안녕하세요. 주식 재난 방송 디재스탁입니다. 파나진 지금 보고 있는데요. 파나진 금세 올라가네요. 너무 지금 꼭지 찍기 직전이라서 좀 부담스러운, 여기 너무 부담스러운 영역이죠. 벌써 27%인데 파나진 역시 갔네요. 제가 아까 봤을 때만 해도 20 여기 정도였던 것 같은데, 여기 정도에서 봤었죠? 네. 여기 정도인가 봤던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요 정도에서 봤었어요. 요 정도 4,400원대 금세 이렇게 올랐죠. 이전 종목 방송 종료하고 바로 봤는데도 금세 올라갔네요. 어쩔 수 없죠. 뭐 다른 종목 찾아봐야죠. 가온은 떨어지네요. 제가 수익 거뒀으니까 다행입니다. 웹스는 들어올리네. 웹스. 야, 웹스 결국 들어올리는구나. 이것도 가는구나. 가. 웹스 이거 끝까지 올리려나? 퍼스텍도 살짝 다시 들어올리는 분위기고, 웹스는 다시 떨구네. 이거 파나진 어떻게 됐나? VA 아직 안 풀렸네. 녹십자 웰빙, 이거 다시 들어올리나 이거? 선익, 선익은 완전 하락세고, 녹십자 웰빙 다시 들어올리는 분위기인데 이거? 파나진 확 매도 물량 나오죠. 탑코미디어 잘 가는데 이거?
자, 탑코미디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탑코미디어. 네. 자, 요거는 조금만 수익 보면 나올 겁니다. 요거는요. 자, 나오겠습니다. 저는요. 탑코미디어. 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죠? 탑코미디어 6,675원에 매수해서 6,775원에 매도해가지고 수수료하고 세금제하고 플러스 0.57% 수익 보고 나왔는데 바로 6,800원으로 뛰어버리네요. 탑코미디어. 뭐 아쉽지만 그래도 뭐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버튼 누른 지 한 5초 걸렸나요? 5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그쵸? 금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탑코미디어 6,900원. 야, 오늘 고른 종목마다 왜 이렇게 잘 찍냐? 야, 7,000원. 더 들고 있을 걸 그랬나? 야, 이거 너무 아쉬운데? 오늘 종목 하나는 끝내주게 발견하네요, 진짜. 아, 7,100원? 야, 상치는 분위기인데 이거? 탑코미디어? 야, 어쩔 수 없죠. 자, 오늘 다섯 번째 종목 탑코미디어 플러스 0.57%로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2022년 12월 2일 여섯 번째 종목 찾으러 나서겠습니다. 다음 종목에서 봬요.